오늘은 바다를 건너야 믿음은 완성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오병이어 사건이요. 여러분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로 하여금 급하게 바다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아주 급하게 건너게 하셨고 그 가운데 풍랑을 만나서 고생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의도적으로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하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을 읽어보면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사다로 가게 하시고, 자, 이 말씀이 있어요. 자, 여기서 즉시 그리고 재촉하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즉시 재촉하사. 자, 지금 이 표현을 쓰면은 이 표현을 보면 알겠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제자들로 하여금 매우 급하게 그 제자들이 있었던 그 자리에서 떠나도록 지금, 지금 명령을 하셨어요. 굉장히 급하게 떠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자, 그 자리가 어디였었어요? 오병이어의 자리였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자리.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두 다 배불리 먹었던 이 놀라운 기적과 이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그 자리, 바로 오병이어의 자리에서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급하게 떠나게끔 만드셨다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 아, 이거 제자들 진짜 이게 힘들겠구나, 진짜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 제자들이요, 만 명이 넘는 지금 사람들에게 이 음식 나눠주는 거 한 거예요. 지금 음식 나눠주는 거예요. 이거를요 지금 나눠주느라 육체적으로 이 정신적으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한 그 한 삼십오, 사십 명 어디 나가는 것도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버스 타고 가셔서 별로 생각 없죠? 앞에서 목회자들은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모르셨죠? 여러분들 우리 그 어르신들 한번 모시고 갔다 오면은요 한 백 명, 저번에 몇 명 갔었더라? 백, 한 백이십 명? 우리 갔었을 때 그때도요 행여나 한번 놓칠까봐, 아니면 음식점 뭐 어떻게 뭐 음식점에서 잘 드시고 있나, 하여튼 조그만 거 하나하나 신경 쓸 때요 얼마나 신경 쓰는지 몰라요. 하물며 지금 이 자리요 지금 만 명이 넘게 있었잖아요. 만 명이 넘게 있었어요. 만 명이 넘게 있는 그 자리에서 지금 서빙을 하는 거예요. 서빙. 여러분들 음식 서빙, 음식점에서 일하시는 것만큼 힘든 게 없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님이 옛날에 이제 이렇게 참 이렇게 살다가 힘들어졌을 때 분식점을 한번 했었거든요. 분식점이요. 야, 진짜 분식점, 그 조그만 분식점에 애들 와서 진상 부리면요, 진짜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이건 뭐 설거지 할 시간도 없어요. 설거지 뭐냐, 대충 막 저기다 놓고 그냥 음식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면 그냥 막 해가지고 뭐 그냥 뭐 주방 난리 나는 겁니다. 뭐 난리 나는 거예요. 정신 없어요. 여러분들 그 음식 나르다가 한 명이라도 아, 왜 이렇게 음식 안 나요? 빨리 나와 할래요 주세요 뭐 이러면요, 진짜 그 한 대 가가지고 진짜 그냥 입을 꽉 그냥 하고 싶다니까요. 어, 저도요 그런 서빙 해봤어요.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근데 자, 지금 이곳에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자, 모두 기독교인이니까, 예수님 잘 믿는 사람들이니까, 은혜 받고 있었으니까 다 질서 있게 순서대로 다 기다렸겠죠. 그랬을 것 같죠? <laughs> 절대 그러지 않아요. 만 명 중에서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 사람 중에서 누가 애들 애들 저희 애들 같은 경우도 배고프면 진상, 아우 그런 진상도 없어. 목사들 그런 거 없어요. 아우 막 그냥 배고프다고 소리 질러 그냥. 그러면 엄마도 같이 짜증나서 아 왜 우리는 밥 안 줘요? <laughs> 그렇게 되죠. 어르신들 어르신들 어르신들도 아 배고프시면은. 그리고 여자들 내가 보니까 아, 남자분들은 다 아세요. 우리 여자분들 배고프면은 아우 다 갱년기 오시더라고요. 배고프면은 다 갱년기 오시더라고요. 아 여러분들, 아 저희 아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아, 또 잘 얘기 잘해야지. <laughs> 그 잘, 이미 늦었네요. 저는 지금 <laughs> 내일 안 보이면은 저 그냥 알아서 없어진 줄 아세요? <laughs> 막 그렇게 막 그냥 그런 사람들 막 지금 만 명이 있는데 자, 이렇게 안 치지. 그 음식은 여기 지금 가운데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있는 거기서 애, 애기가 지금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 예수님 앞에 갖고 왔잖아요. 거기서부터 지금 음식이 퍼져나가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지금 음식을 만 명이 있는 걸 지금 퍼져나갈 생각을 해봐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 모든 것을 진두지휘하면서 제자들이 다 했죠? 그리고 어떻게 열두 광주리에 남는 것까지 했잖아요. 우리는 말로 그냥 열두 광주리에 남았더라 이렇게만 기록되어 있지만 그 다시 수고하는 일까지 하는데 이거요 진짜 중노동이에요. 여러분들 글로 읽어서 그러죠. 진짜 중노동이라고요. 자, 이거를 지금 다 책임지고 했어요. 자, 제자들 지금 저녁에 밤 늦어졌어요. 뭐 하고 싶을까요? 쉬고 싶죠.
당연히 쉬고 싶죠. 얼마나 힘들어요. 이렇게 어 진짜 노가다를 했는데, 중노동을 했는데, 정신적 스트레스도 많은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다고요? 제자들에게 열두 광주리 다 모았습니다, 예수님 딱 얘기하면 제자들은 그래 이제 너네도 오늘 수고했고 밤 늦었으니까 가서 쉬어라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당연히 그럴 줄 알았다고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요? 즉시 재촉하사 바다를 건너라. 지금 빨리 바다를 건너라요. 자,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을 읽어보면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라는 표현이 나와요. 자, 여기서요, 밤 사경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 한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라는 거예요. 근데 잘 보십시오. 밤새 지금 일했죠? 지금 중노동했죠? 그리고 지금 시간이 몇 시라고요? 그냥 편하게 새벽 한 네 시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잠 못 자고요. 지금 노젓고요. 지금 새벽 네 시까지 노젓고 있었어요. 지금 밤새서요. 지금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그냥, 그냥 노만 젓면은 모르는데 지금 힘겹게. 왜요? 바람이 거스르다. 지금 광풍 같은 게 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노를 젓는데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힘겹게라는 이 단어가 의도적으로 사용됐는데 이 힘겹게라는 이 단어가요, 이 바세니조메노스라는 단어가요, 가혹한 고문으로 괴롭히다는 표현이에요. 가혹한 고문을 당해서 지금 엄청난 괴롭음을 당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상황 설명 다 들어보니까 힘들겠죠, 당연히. 얼마나 힘들겠어요. 고문당하는 것 정도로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 이런 상황 벌어질 거 모르셨냐고요? 다 아셨어요. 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그 제자들로 하여금, 아 그래 너네들 수고했어. 그러니까 하룻밤 자고 아침에 우리 일찍 일어나서 다음 사역지로 가자. 아, 이러면 되잖아요. 아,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재촉해서 열두 광주리 마쳤습니다. 그래 빨리 바다 건너. 빨리 바다 건너. 근데 지금 새벽 네 시까지 어떻게 해요? 바다도 못 건너고 지금 노젓고 있었다고요. 자, 그러면 질문이요. 왜 그러셨을까요? 왜요?
왜 예수님께서는 지금 녹초가 돼서, 지금 축노동하고 녹초가 돼서 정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이 제자들로 하여금 재촉해서 바다를 건너게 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은혜의 자리에만 머무는 자들이 아니라 큰 광풍이 일어나는 세상에 나가 영적 승부를 걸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중요하고요. 듣고 듣고 또 계속해서 들으셔야 되는 말씀이에요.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은혜 자리에만 머무는 자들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곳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을 묵상하면 여러분들 잘 아는 사건 중에 하나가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요. 변화산. 변화산에 올라가셨어요. 근데 그곳에 딱 올라가니까 지금 그곳에 예수님이 그 구약의 영웅인 이 모세와 지금 엘리야, 엘리야를 보게 돼요. 하나님의 그 죽음도 죽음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가 뭐라고 그러느냐? 최고 믿음의 영웅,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까 뭐라고 그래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을 읽어보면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 이르되 주여 여기가 우리가 여기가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너무 은혜스러운 거예요. 너무 은혜스러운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제가 지금 만약에 말씀을 지금 딱 전하고 있는데 이 양쪽 의자에 갑자기 모세가 나타났고요, 여러분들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아무 감흥도 없어요. 우리 우리 성도님들은 감흥이 난리 날걸요 아마. 아마 지금 청나해가지고 막 예배 도중에 여기 지금 모세가 나타났다고 막 난리 날, 난리 나지 않겠어요? 나만 난리 나나 보네. <laughs> 난리 날 것 같은데 <laughs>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여러분 난리 나. 여기가 좋사오니 이보다 은혜스러운 자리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여 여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 은혜스러운 이 자리에 그냥 있겠다고 지금 베드로는 얘기한 거, 이게 당연한 반응이에요. 근데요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의 고백을 듣자마자 즉시 재촉하여서 산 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냥 그 고백 듣자마자 그냥 내려오셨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내려오셨어요. 왜요? 믿음의 사람은요, 은혜의 자리만 머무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그 믿음과 영성과 은혜 받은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 세상 속에 나가서요, 그곳에서 그 믿음을, 그 영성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요, 하루에도요 열, 열, 열 번도 넘게 저거, 아우 저거 진짜 저거, 아우 저거 꼴도 보기 싫은 사람들, 정말 죽여 살려 막 이런 마음 드는 사람들이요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 저는 어, 생각해보니까 요즘은 없네요. 어, 감사합니다 진짜. 와, 되게 감사하네요. 아우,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순간 지금 깨달아서 순간 지금 너무 감사해요 갑자기. 저는 요즘은 없어요 확실히. 되게 하나님이 지켜보호하시나 봐요. 근데 세상에 나가면 왜 없어요? 있잖아요. 얼마나 그 마음을 막 후려파고 정말 꼴도 보기 싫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 만나다가 교회 딱 와요. 아, 그러면 오늘 또 찬양하다가 예루살렘아 막 그냥 비 내리다, 하나님의 은혜 비가 내리다 이러면 뭔가 마음에 다 평안도 있고, 예? 그리고 말씀 듣다가도 또 말씀 가운데 또 깨달아지면은 아, 그 가운데서 또 은혜가 있고, 또 내가 좋아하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얼굴 보면 그냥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니까 또 왠지 마음에 이제 든든해지고, 그냥 교회에 오면 은혜가 돼요. 은혜가 돼요. 그럼 우리들끼리 이렇게 있으면 은혜가 돼요. 뭔가 그냥 좀 나아져, 뭔가 편해요. 세상에 그냥 막 욕하고 막 그냥 아주 치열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 보다가 그냥 우리들 안에 있게 하는 사랑하고 서로 이렇게 섬기고 이런 모습 보면은 은혜가 된다고요. 이 자리 머물고 싶다고요. 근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요, 교회에 나와 예배 열심히 드리고요, 그런 영적인 평안과 은혜와 회복 경험하면요, 반드시요, 반드시 재촉하여 즉시 세상으로 파송시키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요, 여러분, 우리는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매 순간 여러분들 즉시 은혜 받자마자 예수님은 즉시 재촉가서 빨리 나가, 성전에서 빨리 나가 이러고 계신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같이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이 이제 아마 저랑 목회하면서 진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나중에 아니야 외우고 계세요. 여러분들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들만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만 영광 돌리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누군가가 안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연약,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배 자리는 무조건 무조건 사수하셔야 돼요. 예배, 예배부터 잘못되면 아니 무슨 뭐, 뭐 예배도 못 드리는데 무슨 어디 가서 영향력이 있어요. 어디 가서. 예배 목숨 걸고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주중 예배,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예배 다 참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막 찬양도 하고 은혜 받고, 그래서 영적으로 회복돼서 어떻게 해요? 그 믿음의 성장을, 그 은혜를 가지고요 그리스도인답게 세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답게 세상 속에서 착한 행실을, 착한 행실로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도 영광 돌리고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믿지 않은 자들도 영광 돌리게 하면서 하나님 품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까지가 우리들이 반드시 지켜야 될 그리스도인의 의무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여기까지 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셔야지 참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야지만 바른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른 신앙을 해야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죠. 능력을 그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복음의 전도의 열매 그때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도 영광 돌리시고 세상 속에서도 영광 돌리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즉시 재촉해서, 재촉해서 은혜 자리에서 지금 떠나게 하신 거예요. 떠나게 하셔요. 그럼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해야 되는데, 왜 하필요? 왜 하필 바다를 건너게 하셨을까? 요 질문 하나 해야 돼요. 요 질문. 왜 하필 바다예요? 왜 하필 바다일까요? 여러분들, 예수님이요 육지로도 걸어 다니셨어요. 꼭 바다로만 건너다녀야 되나요? 육지로 건너가면 되잖아요. 바로 옆에 마을, 마을 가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요 상황 속에서는요, 의도적으로 바다를 건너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로 하여금 육지가 아니라 바다를 건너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성경에서 바다는요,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장소를 상징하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다니엘 칠 장 삼 절 보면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란 말씀이 있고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제가 언젠가는 이제 이, 이 요한계시록, 그리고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 불리우는 다니엘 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저 짐승들이요, 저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짐승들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다에서 나와요. 아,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거 하나인데 신천지들 있잖아요. 걔네들이요, 무식한 질문 하나예요. 여러분 대답 하나 알려드릴게요. 걔네들은요, 얘 나중에 짐승들이 어느 바다에서 요, 요, 요거 하면서 짐승들이 어느 바다에서 나오는지 아냐고 이거 질문하거든요. 그런 질문하면요, 여러분 백 퍼센트 신천지예요. 나중에 어디에서 가서 성경 공부, 아니 외부에서는 아니 성경 공부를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런 질문을 하잖아요. 대답은 뭐라고 하시면 되는 줄 아세요? 그냥 지중해 바다라고 그래요. 지중해 바다. 지중해 바다. 지중해 바다라고 하면 돼요. 왜냐면 이스라엘 거기서 바다라고는요 지중해밖에 없어요. 그 옆에 바다, 옆에 있는 거 바다가 그 저기 위에는 유럽, 밑에는 아프리카, 옆에 이스라엘하고 옆에는요 바다라고는 지중해밖에 없어요. 무식해도 그게 뭐 구원과 뭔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 어느 어디서 나오는지 알고 그냥 지중해라고 해요. 지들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이스라엘 문화권에서는요 짐승이 사는 곳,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악한 존재 문화가 시작되는 곳을 바다라고 여겨요. 바다. 바다. 요거는 성경적 원리입니다. 바다요. 자, 바다. 이 바다에서 나오는 것. 그래서 바다는요 굉장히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것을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화 속에는 바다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바다요. 그래서 바다를 건너라는 것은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지금 어떤 상태에서요? 은혜 받은 상태에서, 기적을 경험한 상태에서, 오병이어의 은혜를 받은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 다음 어떻게 가요? 바다를 건너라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치, 치열하게 치열하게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디서 가장 잘 드러날까요? 그런데 목회자, 목회자의 믿음이 가장 어디서 잘 드러날까요? 여러분들 설교 자리에서 가장 많이 잘 드러날 거죠. 저 목사님, 아, 말씀 뭐, 어떤 목사님 말씀 좋아, 어떤 목사님 말씀 뭐 부족해. 목회자의 가장 뛰어난 영성은요, 그 목사님이 운전할 때 드러나요.
여러분들 모르셨어요? 목사님의 가장 뛰어난 영성은요, 운전할 때 알아요. 운전할 때. 그래서 저는 성도님들이랑 가능한 운전에 차 같이 안 타요. 저 드러날까 봐. 이게 농담 같지만 진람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치열한 그 영성은요, 여기서 아이 무슨 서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아이 모른다니까요. 교회 안에서는요. 새벽 예배 나오는 거로 조금 알 수 있어요. 한 일, 한 오 퍼센트 알 수 있어요. 그 정도로는 오 퍼센트 알 수 있어요. 세상 속에서 사는 모습 보면 백 퍼센트 알아요. 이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인지, 이 사람 진짜 말씀대로 사는 사람인지, 이 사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요, 세상에서 영적 전쟁 치러보면 알아요. 치러보면 백 퍼센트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보낸다고요? 우리의 영성이 그대로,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 바다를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바다에 가면요, 우리의 영성 그대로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나요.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거를 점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아직도 멀었구나 깨닫고 다시 성전으로 오는 거예요. 와서 다시 말씀 붙들고, 아, 내가 지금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구나, 내가 더 기도하면서 내 믿음을 자라야 되겠구나, 다시 그렇게 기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이 또 어디로 보내세요? 바다로 보내시는 거예요. 바다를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이 과정을 계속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은요, 예배를 통해 시작하고요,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바다를 건너면 완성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요, 이 문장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예배를 통해 시작되고요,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바다를 건너며 완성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우리의 믿음은요, 요 예배 안에서 완성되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교회 예배 안에서 완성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요, 바다를 건너면서 완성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쪽짜리 믿음 갖고 신앙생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너무나 반쪽짜리 믿음으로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다를 안 건너요, 바다를. 세상 속에서는 도저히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드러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우리 예배 완성은요, 삶 속에서 완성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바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작인 이 예배, 이 예배 자리 철저하게 지키셔야 되고요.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예배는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주일 예배는 당연한 거고요. 여러분들 모든 예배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예배 다 지키셔서 그 뜨거운 영성과 견고한 믿음의 성장을 이 성전에서 이루어야 돼요. 회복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갖고 어떻게 된다고요? 삶에 나가 착한 행실이요. 착한 행실 살기 위해 얼마나 힘들어요. 착한 행실 못 살아요. 우리 힘으로 못 살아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 교회 안에서 와서 회복돼야 된다고요. 은혜 받아야지 착한 행실이 나온다고요. 정말 은혜 받고 정말 기도에 영성 깊어져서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정 속에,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여러분들 이웃들에게 착한 행실을 통해서 여러분 온 가족 주일 때 전도하십시오. 요때 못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 전쟁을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 때까지, 올 때까지 치열하게 올 때까지, 언젠가 오겠지 말고요. 이십 년이 걸려도 치열하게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그 선한 영향력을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나중에 천국 가서 나만 구원받았다라는 부끄러움, 그런 구원 이루지 마시고요. 나 때문에 아, 우리 집 요 집사도 있었고 요 집사도 있었고 우리 가정 구원받았다라는 정말 영광스러운 구원을 이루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믿음은 예배를 통해 시작되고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바다를 통해 건너가며 완성된다는 이 메시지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 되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 붙들고.